예배합니다. 내 모습 이대로 내 안을 주의 성소 만드시고 주와 살기 원합니다. 예배합니다. 내 모습 이대로.
다 같이 마음 모두 하나님 앞에 기도드리심으로 오순절로 스물네 번째 주일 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아, 너희는 여호와를 의지하여라. 그는 너희를 도움이시요 너희의 방패이시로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생각하사 복을 주시되 이스라엘 집에도 복을 주시고 아론의 집에도 복을 주시며 높은 사람이나 낮은 사람을 막론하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복을 주시리로다. 아멘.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부족하고 허물 많은 저희들을 주의 백성으로 택하여 주시고 가까이 오게 하사 주의 뜰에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악인의 집에 첫날을 거하는 것보다 주님의 장막에 무지개를 입는 것이 더 복된 것임을 깨닫습니다. 오늘도 하나님 한 분만으로 우리의 영혼이 즐거워하게 하옵소서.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드리는 우리의 예배를 기쁘게 받으시고 사모하는 심령마다 충만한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예배의 시종을 온전히 맡겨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팔십오 장 하나님 앞에 찬양 드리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같이 오십 장 찬양하시면서 준비하신 예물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내게 있는 모든 것을 아낌없이 드리네. 사랑하고 의지하며 주만 따라 살리라. 주께 드리네, 주께 드리네. 사랑하는 구주 앞에 모두 드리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이 하나님의 사랑하는 마음과 건강을 주셔서 주님 앞에 서게 하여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앞에 나올 때 빈손 들고 나오지 아니하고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정성껏 주일 예물 준비하여 드린 손길, 이 땅의 삶을 살아가는데 우리의 물질이 필요한 것을 아시고 주신 것, 그 중에 열 하나는 내 것이 아님을 알고 거룩하게 구별하여 십일조를 드린 손길, 여러 가지 감사 제목들을 가지고 감사함을 드린 손길, 하나님의 복음을 땅끝까지 증거하기 위해서 선교를 드린 손길, 후진을 양성하기 위해서 장학금을 드린 손길, 봉덕교회의 아름다운 모습으로 성장하고자 교회 장기 발전임을 드린 손길, 성전의 청계란과 찬양대와 여러 가지 모양으로 하나님 앞에 드려진 모든 손길의 정성을 하나님께서 기뻐 받아주시고 넘치도록 채워주심을 믿사옵고 거룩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디모데전서 삼 장 일 절에서 십육 절 말씀입니다. 미쁘다 이 말이여, 곧 사람이 감독의 직분을 얻으려 함은 선한 일을 사모하는 것이라 함이로다. 그러므로 감독은 책망할 것이 없으며 한 아내의 남편이 되며 절제하며 신중하며 단정하며 나그네를 대접하며 가르치기를 잘하며 술을 즐기지 아니하며 구타하지 아니하며 오직 관용하며 다투지 아니하며 돈을 사랑하지 아니하며 자기 집을 잘 다스려 자녀들로 모든 공손함으로 복종하게 하는 자라야 할지며 사람이 자기 집을 다스릴 줄 알지 못하면 어찌 하나님의 교회를 돌보리요. 새로 입교한 자도 말지니 교만하여져서 마귀를 정죄하는 그 정죄에 빠질까 하며 또한 외인에게도 선한 증거를 얻은 자라야 할지니 비방과 마귀의 올무에 빠질까 염려하라. 이와 같이 집사들도 정중하고 일구연하지 아니하고 술에 인박이지 아니하고 더러운 일을 탐하지 아니하고 깨끗한 양심에 믿음의 비밀을 가진 자라야 할지니 이에 이 사람들을 먼저 시험하여 보고 그 후에 책망할 것이 없으면 집사의 직분을 맡게 할 것이요, 여자들도 이와 같이 정숙하고 모함하지 아니하며 절제하며 모든 일에 충성된 자라야 할지니라. 집사들은 한 아내의 남편이 되어 자녀와 자기 집을 잘 다스리는 자일지니 집사의 직분을 잘한 자들은 아름다운 지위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의 큰 담력을 얻느니라.
내가 속히 네게 가기를 바라나 이것을 네게 쓰는 것은 만일 내가 지체하면 너로 하여금 하나님의 집에서 어떻게 행하여야 할지를 알게 하려 함이니 이 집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교회요 진리의 기둥과 터니라. 크도다 경건의 비밀이요 그렇지 않다 하는 이 없도다. 그는 육신으로 나타난 바 되시고 영으로 오롯 하심을 받으시고 천사들에게 보이시고 만국에서 전파되시고 세상에서 믿음 바 되시고 영광 가운데서 올려지셨느니라. 아멘. 찬송가 이백십삼 장 하나님 앞에 찬양 드리겠습니다.
나의 생명 드리니 주여 받아 주셔서 세상 살아갈 동안 찬송하게 하소서. 손과 발을 드리니 주여 받아 주셔서 주의 일을 위하여 민첩하게 하소서. 나의 음성 드리니 주여 받아 주셔서 주의 진리 말씀만 전파하게 하소서. 나의 보화 드리니 주여 받아 주셔서 하늘나라 위하여 주 뜻대로 쓰소서. 나의 시간 드리니 주여 받아 주셔서 평생토록 주위에 봉사하게 하소서. 아멘.
오늘은 우리 봉덕교회 장로 한 분을 더 뽑기 위하여서 공동회를 하는 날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훌륭한 지역교회 지도자가 되기 위해서 또는 훌륭한 교회 지도자를 선택하기 위해서 지도자가 갖춰야 할 자질과 조건이 무엇인가를 말씀을 통하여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첫째는 지도자는 일상생활에서 평상인보다 모범적이고 흠이 없어야 합니다. 본문 이 절에 감독은 책망할 것이 없으며 한 아내의 남편이 되며 절제하며 근신하며 아담하며 나그네를 대접하며 가르치기를 잘하며 라고 하였습니다. 즉 감독은 거룩하고 존경할 만한 생활의 모범이 되어야 할 뿐만 아니라 자기 가정을 믿음으로 잘 다스려야 하고 믿지 않는 불신 사이에서도 좋은 평판을 얻고 교인들에게 복음의 진리로 교육시킬 준비가 잘 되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또 성경 디도서 일 장 칠 절 구 절에 감독은 하나님의 청지기로서 책망할 것이 없고 제 고집대로 하지 아니하며 급히 분내지 아니하며 술을 즐기지 아니하며 구타하지 아니하며 오직 나그네를 대접하며 선을 좋아하며 근신하며 어려우며 거룩하며 절제하며 미쁜 말씀의 가르침을 그대로 지켜야 하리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둘째는 지도자는 정직하고 잘못을 즉시 회개할 줄 알아야 합니다. 우리는 성경 사무엘서에 하나님의 인정한 위대한 지도자를 만납니다. 바로 다윗입니다. 하나님 그를 가리켜 이는 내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고 하셨습니다. 오늘 우리 사회를 고치고 역사를 새롭게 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 필요합니다. 어떤 사람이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 됩니까?
다윗은 무엇보다 자신의 죄에 대해서 정직했고 죄를 깨닫고 회개하는데 철저한 사람이었습니다. 물론 그도 그렇게 깨끗한 지도자는 아니었습니다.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흠이 없는 사람도 아니었습니다. 그는 자신에게 목숨을 바쳐 충성하는 부하의 아내 밧세바와 간통을 하고 그것을 은폐하기 위해서 그의 남편을 격전지로 보내 간접살인한 용서받을 수 없는 죄인이었습니다. 그럼에도 그가 하나님의 마음에 흡족할 수 있었던 것은 자신의 허물과 죄를 깨닫고 잘못을 시인하고 철저히 회개했기 때문입니다. 그는 구차한 변명으로 자신의 죄를 정당화시키지 않았습니다. 거짓으로 죄를 숨기려 하지도 않았습니다. 그의 권력으로 죄를 무마하지 않았습니다. 철저히 회개하고 새로워졌습니다. 오늘 우리 시대 지도자들이 회복해야 할 가장 우선적인 덕목은 바로 정직과 회개입니다. 사실 하나님은 완전한 사람을 찾지 않으십니다. 도리어 자기의 부족함과 잘못을 시인하고 고치고 회개하려는 사람을 찾습니다. 지도자들이 정직하고 겸손히 자신들의 잘못을 시인하고 철저한 회개를 통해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지도자가 될 때 우리 사회와 교회에 희망이 있습니다. 셋째로 지도자는 지혜와 성령이 충만하고 해박한 지식이 있어야 합니다. 한 단체의 성장은 지도자의 지도 능력과 깊은 관계가 있음을 말할 나위가 없습니다. 유의할 점은 성령 충만과 함께 해박한 지식이 있어야 합니다. 넷째, 지도자는 겸손하고 섬기는 자여야 합니다. 사사기 구 장 팔 절에서 십오 절에 나무들이 사는 나라에 왕을 뽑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감람나무와 무화과나무 그리고 포도나무의 나무들이 왕으로 삼고자 차례로 찾아갔으나 모두 정중하게 사양했지만 가시나무는 우쭐대며 폭언까지 행하면서 응하였습니다. 군림하는 가시나무 같은 인물은 지도자로 선택하지 말아야 합니다. 그리스도께서 낮아지고 섬기신 마음을 본받아 진정 모두를 섬기는 자세를 갖춘 사람을 지도자로 선택해야 합니다.
지도자는 섬기는 가치관을 생활화하여야 하겠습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지도자가 되겠다는 젊은이들을 지식을 습득하는 데에만 대부분의 시간을 소비하는 것을 보아왔습니다. 지도자는 섬기는 사람이 되어야 하는 것이지 대접을 받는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지도자들은 남을 위하여 봉사하는 경험도 많이 축적해야 합니다. 이러한 섬김의 생활에 종교인들에게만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교육자도 정치인도 기업인도 누구를 막론하고 지도자가 되려는 사람은 꼭 갖추어야 할 생활의 의식입니다. 권력을 얻고 재물을 얻고 명예를 얻기 위하여 지도자가 되는 것이 아닙니다. 섬기는 삶을 가장 보람 있는 삶을 느끼기 위하여서 공부도 하고 정치도 하고 연구도 하고 행정도 하고 사업도 하는 것입니다. 로마서 십사 장에 하나님의 나라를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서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이로써 그리스도를 섬기는 자는 하나님의 기뻐하심을 받으며 사람에게도 칭찬을 받느니라 했습니다. 다섯째로 지도자는 이웃을 사랑할 줄 알아야 합니다. 내 믿음의 형제를 위하여 밤낮 기도하며 축복하고 말씀을 통하여 믿음과 지혜를 깨우쳐 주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들이 잘 봉사할 수 있도록 갖출 수 있게 해주고 영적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주어야 합니다. 참된 지도자는 먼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종이 되고 성도들을 위하여 희생할 수 있는 사람이어야 한다고 요한복음 십 장 십일 절에서 십칠 절을 통하여 말씀하십니다. 여섯째로 지도자는 모세와 같이 하나님의 중보자가 되어야 합니다. 신랑 되시는 예수님께 신부되는 정결한 처녀를 중매하는 중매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만 믿고 의지하여야 합니다. 나는 부족하고 세상은 험해도 하나님만 믿는 담대함이 있어야 합니다. 또한 하나님이 나를 택하여 주신 목적이 무엇인가를 깨닫고 하나님께 순종함으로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합니다. 일곱째는 지도자는 앞을 내다보고 준비할 수 있어야 합니다.
뱀이 있었습니다. 뱀의 꼬리는 언제나 머리에 맞붙어 다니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꼬리는 드디어 불만을 터뜨리며 머리에 대어들었습니다. 어째서 나는 언제나 네 뒤에 맹목적으로 맞붙어 다니고 네가 언제나 나를 대신해서 의견을 말하고 방향을 정하느냐? 이건 아주 불공평해. 나도 말이지 뱀의 일부인데 언제나 노예처럼 붙어 다니는 것은 이야기가 좀 이상하다. 머리는 응수하였습니다. 아니, 멍청이 같은 소리 좀 작작해라. 내게는 앞을 분간할 수 있는 눈도 없고 위험을 탐지할 수 있는 귀도 없고 행동하기를 결정할 두뇌도 없다. 나는 결코 나 때문에 하고 있는 것이 아니고 너의 일을 생각하기에 언제나 너를 이끌고 있는 것이다. 꼬리는 큰 소리로 웃으며 그런 소리는 실컷 들었다. 어떠한 독재자도 어떠한 압제자도 모두 따르는 자를 위하여 하고 있다고 핑계 아래 제 멋대로 하고 있는 것이다 했습니다. 머리는 내가 그렇게 말한다면 내가 내 역할을 해보렴 하였습니다. 꼬리는 기뻐서 이번에는 앞장서서 움직였습니다. 그런데 이내 수초에 빠져버리고 말았습니다. 머리가 갖은 수고를 다한 나머지 간신히 그 하수구에서 기어나올 수가 있었습니다. 드디어 조금 나아가니 꼬리는 가시투성이 덤불 속으로 들어가 버렸습니다. 그렇지만 꼬리는 애쓰면 애쓸수록 가시 속에 찡겨서 어쩔 도리가 없었습니다. 간신히 머리에게 구조되어 상처를 입으며 가시 숲불에서 나올 수가 있었습니다. 꼬리가 또 앞장서서 나가니까 이번에는 불이 타고 있는 속으로 들어가 버리고 말았습니다. 점점 몸이 뜨거워지기 시작했습니다. 다급해진 머리가 필사적으로 구출해야 했으나 때는 이미 늦어버렸습니다. 몸은 태워지고 머리도 함께 죽어버렸습니다. 지도자를 선택하는 때에는 언제나 머리를 선택하고 입꼬리 같은 자를 선택해서는 안 됩니다. 지도자는 미래를 내다보고 준비해야 합니다. 미래는 오늘의 변화를 수용하고 준비하는 자만이 소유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덟째로 교회 지도자는 자기의 재능을 주를 위해 힘껏 사용하여 교인들에게 본을 보여야 합니다.
사도 바울은 성도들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은 자가 된 것 같이 너희는 나를 본받은 자가 되라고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일 절에서 말합니다. 맡긴 자에게 주장하는 자세를 하지 말고 양의 무리의 본이 되라고 베드로전서 오 장 삼 절에서도 말씀합니다. 지도자는 성도들의 모범이 되어야 합니다. 아홉째로 지도자는 큰 꿈과 비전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지도자가 되고자 하는 자는 많습니다. 그러나 참된 지도자는 찾아보기가 결코 쉽지가 않습니다. 그것은 우리의 의지에 의해서 되어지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오늘날에도 저마다 자신이 참된 지도자라고 소리를 내지만 우리는 그들에 대하여 속지 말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참된 지도자는 오직 주님에게 속한 자여야만 하기 때문입니다. 오직 그분에게만 충성스러운 자가 참된 지도자이기 때문입니다. 부디 주님에 의해 인정받는 지도자가 되어지고 참된 지도자를 선택할 수 있는 지혜를 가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인사가 만사다라는 말이 있듯이 하나님도 준비된 사람을 통하여서 일하십니다. 그러나 교회는 하나님께서 사용하시고자 하는 일꾼을 세운 일에 더 많이 기도하고 축제적인 분위기 속에서 진행되어야 마땅할 것입니다. 간혹 교회는 오늘 성경에서 말하는 자기 기준에 벗어난 세속적인 사람을 세우거나 세상적인 지위나 학벌, 개인의 이해관계를 따라 사람을 선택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선택은 결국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고 교회 공동체를 파괴하고 맙니다. 교회의 직분을 맡는다는 것은 개인의 명예도 아니고 신분 상승은 더더욱 아닙니다. 건강한 교회는 올바로 세워진 지도자들의 기도와 봉사로 가능해집니다. 그러므로 사람을 세우는 일에 더 많이 기도합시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있어서 직분자들을 세웁시다. 그럴 때 그 일이 비로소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축제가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지난 한 주일 동안 기도한 그 기도의 응답으로 오늘 장로에 꼭 합당한 분이 선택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준비되어진 지도자를 쓰시는 하나님, 주님을 본받아 참 목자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람을 향한 저의 봉사가 참된 섬김이 되게 하시고 늘 자신을 감추는 법을 훈련하게 하옵소서. 주님 안에서 한 몸으로 부르심을 입은 성도들을 사랑으로 섬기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시선을 의식하며 언제나 겸비한 자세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저로 하여금 주께서 쓰시기에 부족함이 없게 하시고 주의 일을 감당하는 동안 주의 도우심을 얻게 하옵소서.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을 바라보며 우리의 리더십에 예수님과 같은 선한 목자의 리더십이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땅의 모든 교회들이 주님께 합당하게 여기는 자들로 직분자를 세울 수 있는 지혜와 분별력을 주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께는 영광이 되고 교회는 축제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땅에서 겸손하게 섬기는 삶을 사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를 죄에서 건져 구원하여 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은혜와 영원토록 우리와 함께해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그 큰 사랑과 우리 나아갈 길 인도해 주시고 동행하여 주실 성령님의 감화 감동 위로 교통 충만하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나가고자 하는 봉덕교회 모든 성도님들과 가족들 위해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이 가정을 축복하소서. 하늘에 신령한 복으로. 하나님, 이 가정을 축복하소서. 땅에 기름진 복으로.